힘들어. 은빈이 집 청소하러 왔습니다. 솔직히 내 방보다 더 더럽다. 너무 심해.
아니야, 나는 더럽지 않아. 어지러운 거지 더럽진 않아. 왜?
벌레! 벌레 나오잖아. 네가 이렇게 방이 더럽게 쓰니까. 책상부터 일단 치워야 될 것 같은데요.
되게 학구열이 느껴지지 않나요? 공부 잘할 것 같은 사람의 책상.
오메. 그리고 한쪽은 옷장인데 지금 카메라 놓여있는 곳이 옷장도
<laughs> 잠깐만. 야, 나 이거 엄마한테 혼나. <laughs>
수준이 진짜 이게 밑에 있는 게 깔린 게 뭐죠?
아, 소파요.
소파의 본연의 기능이 있고 옷 올려놓는 곳이 되어 있어요.
예, 옷을 보통 이렇게 아침에 여기서 자서 이렇게 일어나면 일어나서 여기서 이렇게 옷을 <laughs> 입고.
바닥에서 주워 입는 거야 주로?
어.
이 소파에 앉아본 지 언제 앉아봤어? 마지막으로 앉아본 게.
사고 나서 한 한 달 정도.
언제 샀죠?
저 대학교 때.
근데 이 방을 제가 러브하우스처럼 청소를 해볼게요.
근데 책상 치울 때 노트북 위치는 안 건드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해요. 제 삶에 이렇게 자고 아침에 바로 덕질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다가 하고 바로 자는 거야.
일단은 저희 집가 엿보이는 부분이고 더
야, 안 덥냐? 되게 좋지 않냐?
중국 기예단이야? 네, 어쨌든 청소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옷더미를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아,
옷더미를.
잘 치워주세요.
왜냐면 그래야 의자에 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빨아야 돼. <laughs>
아, 빨아야 되는 옷이야 이거?
저 여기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세탁기에 <laughs> 바로
네 방 위치가 좋네.
먹을까?
이거 뭐야? 아, 약을 청소하기 위해 먹는 거야? 거기다 놓는 게 아니야. 지금 저기다 넣으라고. 화장대 밑에.
아, 야, 네가 치워야지 왜 내가 치우냐?
서랍에. 네 방이니까 네가 치우는 거지.
아, 이렇게 책상 정리가 끝났어요, 여러분.
깨끗해졌다. 이제 여기 치워.
아, 씨.
네.
아! 벌레! 벌레 나오잖아. 네가 이렇게 방이 더럽게 쓰니까.
야, 이거 더럽다. 나는 더럽지 않아. 야, 이거 더럽다.
버려야 할 것들.
아! 야, 나와, 나와. 아, 더러. 야, 깨끗해졌다.
진짜 나 청소 잘하지 않냐? 청소 요정이에요.
닥쳐라.
아, 진짜 얘는 나한테 절해야 된다. 얘는 나한테 절해야 된다. 야. 감사의 절을 하는 모습입니다. 진짜 엄청 깨끗해졌어.
두 번. <laughs>
Fuck you다. Fuck you다 이 자식아. 진짜 정리 거의 싹 했어, 싹. 후! 후! 아, 이 방이 이렇게 깨끗한 걸 얼마 만에 보시죠?
깨끗한 적이 있었나요? 이사 왔을 때 12년, 11년 전?
이사 왔을 때 이사.
소감 어떠세요?
아, 되게 고맙다고 해야 되냐?